모두가 잘 지내는 것 같아도
우리 사이에 학교 폭력이 일어나고 있어.
내가 학교폭력 가해자라고?
감금.
<laughs>
야,
하지 마. 왜 그래?
들어간다, 들어가.
여기 너무 좁은데.
오늘부터 여기가 네 자리. 어, 총 쐈다.
어떡해.
여기에 딱 들어가네.
쟤 좀 봐.
어?
친구에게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돼.
음.
그냥 장난 좀 친 건데요.
맞아요. 때린 것도 아닌데.
장난은 서로 즐겁게 웃을 수 있어야 해. 여러 명이 한 사람에게 위협을 가하는 건 장난이라고 할 수 없어.
억지로 좁은 곳에 갇힌 친구는 엄청난 두려움과 수치심을 느끼게 돼. 너희들이 감금당했다고 생각해봐.
어...
성폭력.
너희들 빨리 안아봐. 내가 커플샷 찍어줄게. <laughs>
그래, 애인처럼 사이좋게. <laughs> 잘 어울리네.
야, 야, 팔 아프다. 빨리, 빨리.
아니, 그게 아니고.
<laughs> 오, 그림 좋은데? 대박. 너네 이제 둘이 사귀는 거다. 오늘부터 일 일.
아, 진짜.
에이, 싫은데.
어?
지금 너희들의 행동이 성폭력이란 거 아니? 네? 쟤네 둘 다 남자예요.
성폭력은 이성 간에만 발생하는 게 아니야. 상대방이 원치 않는 신체 접촉을 강요하거나 남에게 시키는 것도 분명한 성폭력이라고.
어... 아까 올린 사진 지웠어. 미안해.
<laughs>
금품 갈취. 야, 네 거 체육복 좀 빌려주라.
어? 어? 언제 줄 건데?
바로 줄게. 아, 빨리 빨리.
끝나고 바로 줘.
어?
아!
에.
아까 빌려갔던 체육복 좀.
아, 미안. 축구 좀 하고. 내일 갖다 줄게.
음.
<laughs> 어제 그 녀석이 말이야.
지훈아, 나 이따 체육 수업 있어서 어제 빌려간 내 거 체육복 좀.
<laughs> 그랬구나. 아, 나 그거 잃어버렸어.
어?
미안. 너 그냥 이거 가져라. 쏘리.
어?
물건을 빌려가서 계속 돌려주지 않거나 파손하는 행위는 금품갈취에 해당해.
어? 어?
만약 피해를 입었다면 즉시 선생님이나 부모님께 그 사실을 알려.
어? 어?
이런 금품 갈취의 경우 형사처벌 및 민사상 책임을 질 수 있는 범죄 행위라고.
강요.
이쪽은 왜 기지가 하나도 없냐? 아유, 답답하게 하네.
또 죽었어? 또 죽은 거야?
미안.
아, 너 점심시간 끝날 때까지 만렙 찍어라.
어? 어?
어떤 일이든 강제로 시키면 당하는 친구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돼. 친구가 하기 싫어한다면 그 의견을 존중해줘야지.
자신의 일을 다른 사람에게 시키는 건 부끄러운 일이야. 자기 일은 자기 스스로.
음.
사이버 폭력 방관. <laughs> 자는 모습도 원숭이 같네.
와, 대박! 그 사진 나도 보내줘.
나도!
어쩔 수 없지 뭐.
친구들의 잘못된 행동을 방관하는 것은 친구를 더 힘들게 할 수 있으니 꼭 주변에서 도와줘야 해.
신고는 고자질이 아니라 정의로운 행동이야. 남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본다면 꼭 신고해야 해.
사이버 폭력을 당한 경우 화면을 저장해 증거를 남긴 후 학교 전담 경찰관이나 선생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게 좋아.
저 학교 폭력 때문에 연락했습니다. 학교 폭력은 혼자 힘으로는 해결이 어려울 수 있으니 반드시 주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
혹시 자신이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거나 주변에 학교 폭력을 당하는 친구가 있다면 선생님께 알리거나 일일칠 학교폭력신고센터로 전화하세요.
만약 말하기 어려운 고민이 있다면 도란도란 홈페이지 내 익명 상담 서비스를 이용하세요.
친구 사이의 가벼운 장난이 때론 감금, 성폭행, 금품갈취, 강요, 강제적 심부름, 사이버 폭력 등 무서운 학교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.
적극적인 대화와 신고로 모두가 행복한 폭력 없는 학교를 만들어 나가요.